농기계에 장착하는 순간 정밀한 자율주행이 시작됩니다. 이십 분 만에 설치 가능하며 모든 농기계 호환 가능한 자율주행키트 에이치디 사백팔을 경험해보세요. 지엔에스에스 길안내 시스템과 정밀 센서가 장착된 첨단 자율주행 키트는 자동 조향 기능을 탑재하여 어떤 농기계에서나 최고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성과 효율성입니다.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작업구역의 경로를 계산하여 평행선, 곡선, 대각선 이동까지 세밀하게 조종이 가능해 효율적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감지 센서를 통해 논과 밭의 배치나 지형, 작업 환경에 따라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하고 고품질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때문에 자율주행 키트는 많은 농업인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단 이십 분이면 손쉽게 설치가 가능하며 농업인분들이 작업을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국어 버전이 제공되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열 개국 이상의 언어가 제공되는 다국어 시스템이 있어 전 세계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업 사례를 확인해 보세요. 에이치디 사백팔은 오차 범위를 최소화하여 작업이 가능해 편리함은 물론 정확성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듀얼 심 사용으로 끊김없는 연결을 제공하며 영 점 일 킬로미터부터 이십팔 킬로미터까지 초저속부터 고속 작업과 CORS 알티씨엠 프로토콜 기반의 네트워크를 통해 고정밀한 위치 보정과 안정적인 작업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고객님의 환경과 필요에 맞춰 최적의 기지국 설계를 지원합니다. 피피피 측량과 알티케이 측위를 결합한 지엔에스에스 측위 방식으로 별도의 기지국이 없어도 높은 정확도를 제공합니다. 자동 유턴 모드 기능을 통해 다양한 환경의 토지에서도 효율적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케이엠엘 파일을 지원하여 기존 농지의 데이터를 불러오고 작업 환경에 맞는 맞춤형 경로를 자동 생성 가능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스크린으로 실시간 확인 가능하여 농업인들의 수고를 덜어주고 확실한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키트의 또 하나의 특별한 기능은 단 한 번의 설정으로 다양한 기계에도 손쉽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에스오가 지원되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과 호환이 가능하여 작업 범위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표면 평탄화 시스템과 보조운전 시스템 등 다양한 시스템으로 스마트한 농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매핑 장치, 고속 데이터 처리, 정밀한 측정, 유선 컨트롤 핸들 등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통해 농사 작업을 최적화합니다. 뿐만 아니라 터치 조작 없이 음성 명령만으로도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운행 기록, 기능 검색, 에이에스 지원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 너무 편리하겠죠? 다양한 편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율주행 키트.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작업 관리가 가능합니다. 더 빠르고 정확한 농업을 경험할 기회. 에이치디 사백팔로 농업의 생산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세요. 청주드론교육원은 농업용 드론 일 급 공업사로 당일 수리 야간 정비가 가능하고 농업인들을 위해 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품 문의는 청주드론교육원으로 연락주세요.